안녕하세요 유튜브 친구들. 오늘은 고래에 대해서 알아볼 거예요. 고래 박사님, 우성티비 박사님을 모셨습니다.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유튜브 친구들.
유튜브 친구들, 오늘은 동물을 알려줄 거예요.
네. 네.
맨 처음에 곰은 종류가 많아요.
네.
곰 종류는 북극곰, 불곰, 꿀 먹는 곰, 하고 곰이 종류가 많아서 북극곰은 북극에 살고, 불곰은 산에 살고, 꿀 먹는 곰도 꿀 그거 산에 살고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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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
그래서 곰 종류는 많고, 그다음에 검치호랑이는 이빨이 길어서 먹이도 먹기 힘들고 그래서 멸종동물이라고 합니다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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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멸종동물.
그래서 북극 밀렵꾼들이
네. 밀렵꾼들이요?
이렇게 팡 쏘고 팡 쏴서 검치호랑이들이 죽고 죽고 해서 5마리밖에 없대요.
네. 네. 아.
그래서 이제는 우리 earth를 좋게 만들면 좋겠습니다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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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지구를 좋게 만들었으면 좋겠다고요?
네.
네.
쓰레기통들도 다 garbage에 놓고 다 재활용하고 그러면 언젠간 검초랑이가 더 많아져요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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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
검초랑이 알도 낳고 그래서 많아져서 다시 평화가 찾아올 거예요.
네. 아, 평화. 선생님, 평화가 뭔지 알아요?
I know.
뭔데요?
I know. 평화는 평화는 다 같이 행복하게 사는 거.
네. 네. 맞아요. 아, 지금 곰 이야기로 시작됐다가 평화로 갔네요.
네. 오늘 영상이 좋았다면
구독, 좋아요, 알람 부탁해요. 안녕.